가정용 홈미싱, 전기온수기, 태블릿, 스티머, 가습기 언박싱 영상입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부라더미싱 CW25A 가정용 홈미싱 런칭 기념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꼼꼼한 바느질을 시작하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한 기능으로 다림질, 보풀 제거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삼십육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경동나비엔 ESW550 전기온수기로 따뜻한 물 걱정 끝. 넉넉한 오십 리터 용량으로 온수 사용이 편리합니다. 벽걸이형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까지 지금 바로 십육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선명한 화면과 눈 건강을 동시에 다이아큐브 액정보호 필름으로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 세대를 완벽하게 보호하세요. 저반사, 종이 질감, 항균 기능의 블루라이트 차단까지 지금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콘에어 콤팩트 파워스티머, 청록 플러스 흰색. 강력한 스팀으로 옷감 손상 없이 깔끔하게 다리미, 재봉, 보풀 제거까지 한 번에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 만 육천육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마모스 유브이 살균 가습기 MUS 사공공공 브이 화이트 모델 놀라운 칠십오 퍼센트 할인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십이만 이천팔백 원 가치의 가습기를 오만 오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